한번 해볼 수, 총을 쏴서 구워먹는다고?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게 무슨 무서운 소리야? 자, 일단 해볼까요? 자, 더시마사리 고래왕 사흘 밤낮으로 개월을 할 정도의 맹독을 가지고 있다. 거북왕 철판을 뚫어버릴 정도의 물대포가 있다. 이거는 죽, 이, 이거는 아픈 건데 이건 죽지 않아요? 이거는, 이거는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거북왕 이거는? 아, 기- 아, 수도세를 안 내도 된다. 그 거북왕으로 세계대전 하겠는데? 아, 그러니까. 아, 무리 생활을 해서 영역만 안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다. 아, 근데 이거 맹독. 한 번 하면 며칠을 괴로워한다. 아, 해변에서 밟힌다고? 아, 그거 쉽지 않네, 그거는. 아, 그건 좀 쉽지 않네. 아, 들어보니까 나 얘인 것 같다. 아, 들어보니까 얘인 것 같다. 따라큐, 누더기 속을 본 자는 고통에 몸부림치다가 쇼크사. 단칼빙, 파란 천으로 상대를 감아 쓰러질 때까지 생명력을 흡수. 예? <laughs> 아니, 포켓몬이 이렇게 위험한 거였어? <laughs> 아니, 포켓몬, 아니, 몬스터볼에 가둬놓고, 몬스터볼에, 몬스터볼에 가둬놓는 이유가 있었네! 이거 안 타는 거 아니에요? 얘네들은? 얘네들은 안 타는 거 아니에요? 얘들 안 타고 그냥 체력이 다는 거 아니야? 음. 아마 안 탈걸요, 다? 누더기 속을 본 자는 고통에 몸부림치다 쇼크사. 저도 상대가 쓸 때가 생명술. 둘 다 위험한데? 둘 다, 둘 다 너무 위험한데? 이거 맞아? 둘 다 너무 위험해. 뭘 해야 되지? 쓰- 쓰러질 때까지니까 안 죽으니까. 아, 얘는 죽고. 아, 그래, 일단 얘가 더 위험하잖아. 그치? 얘가 더 위험한 거잖아. 슬리피 사람에게 체면 걸어서 납치한다. 메가 봄한다. 뭐? <laughs> 피해하며 가로막는 모든 걸 주는 건데 거기 키워드 트레부터 덮친다고? 이 메가 봄한다가 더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 슬리피는 납치인데 이거는 이거는 그냥 그냥 다 죽이는 거잖아. 이거 얘가 더 위험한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아, 이거는 얘가 더 위험한 것 같은데? 모래성이다. 먹이를 산채로, 먹이를 산채로 삼켜서 생긴 입소. 말 안 듣는 아이를 어디라, 어딘가로 데려가가. 이거는 말 안 듣는 아이를 어디랑, 어딘가로 데려가는 건데, 이거는 그냥 먹는 거잖아. 모래성이당이 더 위험하지 않아? 이거 금쪽이 컷이지. 이거는 그냥 다 죽이는 거잖아. 그니까, 이 나이, 어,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이게 더 위험한 것 같아요. 보스로라, 산 하나를 영토로 삼아 침입자 가차없이. 이건 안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마의 속도로 드라곤, 아, 얘네들. <clears throat> 이 마의 속도로 얘들 맞는다. 얘가 더 위험하지 않아요? 얘는 안 들어가면 되잖아. 응, 응. 얼마나 어이없었는지. 그 얘는 이거 안, 얘 안 들어가면 되잖아, 얘는. 드라곤 잡아서 세계 일주? 응. 그 얘가 더 위험한 것 같아. 음, 미사일이면 마그카르고. 이거 마르 마그카르고 아까 비슷한 얘기 나오지 않았나? 만도. 만도? 만도면 지구 위에 있을 수는 있어? 잠만보. 이건 위험할 것 같진 않은데? 어, 이건 위험할 것 같진 않은데, 얘는? 근데 얘는, 얘는 진짜 <laughs> 위험한 것 같은데요? 얘는 만도래, 만도. 만도면, 만도면, 주변에, 주변에 모든 게 없어져요. 만도면. <laughs> 만도면 주변에 모든 게 없어져. 얘는 배고픈 거지만, 얘는 없어져. <laughs> 얘는 없어진다고. 램펄드 박치기로 고층 <laughs> 빌딩을 파괴. 램프가 영혼을 흡수하여 불을 밝힘. 영혼을 흡수한다. 박치기로 고층 빌딩을 파괴한다.
이거 약간 그거 아니에요? 그 도덕 어쩌고 하는 거? 한 명이 죽느냐, 다수가 죽느냐? 약간 이거 그거 아니야? 한 명이 죽느냐, 다수가 죽느냐. 갈 때는 다 같이. 그러니까 한 명의 하나의 희생과 다수의 희생이잖아. 나만 죽을 수 없지. 다들, 다들, 다들 제정신이야. 일단 그렇게 생각하면 얘가 더 위험할 것 같긴 하네요. 블로스터. 유조선을 가라, 가라앉게 할 정도의 파괴력. 칼라마네로. 사람을 최면술로 조종해서 역사를 바꿀 정도의 큰 사건을 일으킨다. 역사를 바꿀 정도면, 역사를 <laughs> 바꿀 정도면 너무 큰 거 하지 않아요? 얘는 파괴력이 큰데 시비만 안 걸면 되는 거잖아. 근데 얘는 본인이 조종해서 사건을 만든대. 아, 오로님 어서오세요. 오늘도 와줘서 고마워요. 반가워요. 나 얘인 거 같아. 고려조선시대 때 혁명이. 핸대풍선. 어린아이 손을 잡고 저세상으로 데려감. 등껍질로 대폭발 일으키고 코에서 폭발 성치는 게 유독가스 분출. 근데 얘도, 얘도, 얘, 얘는 위협을 안 하면 되는 건데 얘는 그러니까 무해하게 다가와서 유해 행동하는 거잖아. 아, 경계, 아, 얘는, 아, 얘는 속도가 느리니까, 속도가 느리니까 경계만 잘하면 된다. 그렇게 치면 얘도 경계만 잘하면 되지 않아? 아, 근데 대폭발. 아, 그래, 대폭발이면 범위가 좀 클 수도 있겠다. 음, 작중에서도 흔들풍선이, 어, 흔들풍선이? 혼자 있는 애한테, 어, 납치했어? 그냥 둥실둥실 떠있다가, 어, 납치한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럼 뭐가 더 위험하지?
아, 적극적으로 하진 않는다. 그럼 포커복스 하자. 음. 메가 한카리아스 나세이더를 대지를 산산조각 낸다. <laughs> 등에서 일만 도 마그마 분출. 야, 돼지가 산산조각 나는 게 문제냐? 일만 도 <laughs> 지금 지금 등에서 일만 도의 마그마가 나온다는데 지금 땅, 땅, 땅 하나 박살나는 게 문제야? 마쉐이드 이상한 빛을 먹을 유인하고 재우고 전기를 흡수한다. 몸통 박치기로 민가를 일격에 산산조각 낸다. 이것도 일, 한 명이, 한 명이냐 다수냐? 한 명이냐 다수냐잖아. 한 번에, 한 번에 한 명이냐 한 번에 다수냐. 진짜 트롤 딜레마. 어떡할 건데? 다 같이 가자고. 무슨 소리야? 이게 더 위험해. 깨비 물거미 사람을 수포에 넣어. 이 껴하는 거 뭐 추출 괴력. 근데 얘는 알려주면 돼. 근데 얘는 그냥 익사시킨대. 얘는 알려주거나 안 하면 돼. 근데 얘는 익사, 여기에 넣어서 익사시, 수포에 넣어서 익사를 시킨대. 얘가 더 위험할 것 같은데? 아니, 그렇지 않아요? 어, 얘가 더 위험할 것 같아. 바늘로 찌르면 터지는, 아, 이거 뭐 터지고 이런 거 없을걸, 포켓몬은? 음, 포켓몬은 그냥 체력이 다는 걸걸? 무조건? 다 약간 원형 유지하는 거걸걸? 응. 어어, 왼쪽은 근데, 어, 뭐, 뭐, 뭐. 저기에 들어가도, 어. 들어가도, 몬스터볼에 손만 넣으면, 한 대 툭. 아. 어렵다. 영, 자폭코일. 영토에 침범한 침입자를 파괴강성으로 즉시 처분한다. 껍질, 뭐 껍질 안에 들어본 사람 영혼을 흡수한다? 얘 안 보면 되는 거잖아. 얘는 안 보면 되는 거잖아. 아, 그렇지 않아요? 얘는 안 보면 되는 거잖아. 왜 굳이 그걸 들여다봐? <laughs> 얘는, 얘도 침입을 안 하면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침입은 실수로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침입은 실수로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실수가 안 돼. <laughs> 어, 얘는, 얘는 실수로 보는 게 아니야. 무조건 고의야. 그건 죽겠다는 거 아니야? 얘는, 얘는 실수가 없어. 음. 매미 허물을 누가, 잠시, 아니, 여름에 매미 허물 누가 그걸 껍질을 열어서 봐요. 겉을 보지. 누가 그걸 열어서 봐. 그래, 난 이거, 이거 같아. 밤선이 사막 연인자 쏠 때까지 기다렸다 덮친다고? 그게 나야. 두비 두바. 저기 그게 나야가 있네. 혀로 핥아서 생명력을 빨아간다고? 이게 덮치는 게 어떻게 덮치는 건데? 죽, 뭐, 뭐, 죽인다는 거야? 이게 죽인다는 거야? 물건을 막 뺏어가는 게 아니라? 훌륭한 비료가 된다고? 혀로 핥아 생명을. 야, 이거 뭐 골라야 되냐, 얘네들은? 얘들은 뭘 골라야 되지? 어, 밤선이는 사막 아니면 괜찮다. 근데 고스트는 어디든 나와요? 밤이면 나와? 응, 고스트는 밤이면 나와? 아, 못 잡아요. 아, 얘는 대응할 수 있는데 얘는 대응이 안 된다. 그럼 얘가 더 위험한 거 아니야? 그치? 불카모스. 주변을 불바다로 만든다. 팬텀. <clears throat> 어둠 속에서 체온을 빼앗아 죽음에 이르게 한다. 팬텀이 더 위험한 것 같은데? 팬텀. 팬텀이 더 위험한 것 같은데? 아니, 그니까 악질이야, 팬텀. 그 얘는 뭐가 안 돼. 어, 그니까. 파워. 아, 파워는 문제가 되지 않아. 대폭발? <laughs> 어이가 없네. 어, 십육 강이다. 모래성이당이랑 따라큐.
자, 이것도 있잖아? 어, 그니까, 그니까. 따라큐는 안 보면 돼. 안 보고 그냥 귀여워해주면 돼. 근데 이거는 그냥 먹히는 거야, 얘가 배고프면. 그쵸? 배고프면 그냥 먹히는 거야. 어, 그냥 가리고 있는데 굳이 그거 들여다봐서 뭐해. 안 보면 되는 거고, 이거는, 이거는 안 되는 거잖아. 아, 이거, 이거 어떡하냐. 맹독이냐? 두동강이냐? 맹독이냐, 두동강이냐? 쉽지 않은데? 도시마사리? 아, 메가제는 자연적으로 안 생긴다. 아, 이건 사람이 만든 인재다. 얘는 자연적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면 얘지. 더 위험한 거는. 대폭발이냐? 이거 일 대 다 아니야? 일 대 다 아니야, 이거? 일 대 다? 총알, 근데 총알 갈김도 대폭발이나, 이거 유독가스 분출한대. 어, 폭발성 유독가스가 나온대. 아, 또 단단해, 얘가. 대폭발이 더 위험한 것 같은데? 뉴클리어 떨어뜨리면 어차피 죽을 텐데. 아, 얘는 안 죽어. 그런데 뉴클리어 하면 사람도 거기 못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면? <laughs> 그러면 일단 얘는, 일단 얘는 막을 수 있다. 얘는 못 막는다? 팬텀은 막을 수가 없다. 그건가? 그러니까 우리는 막을 수 없는 게 더 힘들다. 오케이. 이거 또 대폭발 있네.
역사를 바꿀 정도의 대사건이냐, 대폭발이냐. 난 역사를 바꿀 정도의 대사건이 더 위험하지 않을까? 대사건이냐, 대폭발이냐. 난 대사건 같은데? 아니, 대폭발은 펑인데, 대사건은 지구 반이 날아갈 수도 있어. 그럼 그 얘도 똑같지 않을까? 얘도 똑같지 않을까요? 아, 얘는 같이 터지는데 얘는, 얘는, 얘는 죽, 얘는 쓰러지면 조종이 풀리니까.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그럼 얘지. 고치, <laughs> 어떡하냐, 이거? 만도냐, 파괴냐. 만도가 더 위험하지 않을까? 만도면 고층 빌딩이고 뭐고 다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얘가 더 참사야. 얘가 더 대참사야. 그러니까 얘는 어딘가에 쓸 수라도 있지. 얘는 어딘가에 쓰지도 못해. 그 재개발구역에서 다 부숴놨는데 얘는 그것도 안 돼. 얘는 그냥 사라져. 부술려면 한참 걸려. 응. 만도는 좀 힘들 것 같아. 아, 또 만도 있네. 이 만도? <laughs> 만도? 만도가 둘이나 있네, 진짜. 만도, 만도는 안 돼. 만도는 안 돼. 혀로 핥는 거, 미사일 맞는 거. 죽을 때까지 혀로 핥아지는 거, 미사일 맞아서 배에 빵꾸 뚫리는 거. 아, 미사일은 유격하는데, 아, 얘는 유격이 되는데 얘는 유격도 안 된다. 요격일걸? 어, 요격일걸? 유격인가? 요격일걸? 내가 알기로는. 응, 요격일걸? 일단 그럼 얘 하자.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더 안 좋지 않을까? 얘야 뭐, 몸통 박치기 제대로 안 하면 되는데, 어, 깨비물거비는 여기 넣어가지고 죽인대. 생긴 거부터 비호가. 야, 만도냐, 맹독이냐. 만도, 만도냐, 맹독이냐.
아, 그래요? 이거 만도냐 맹독이냐다. 이거 맹독은 살 수, 살 가능성이라도 있지. 얘는 살 가능성도 없잖아. <laughs> 얘는 살 수 있는 가능성 자체가 없잖아. 대폭발, 생기흡수. 대폭발이 더, 대폭발이 더 문제지 않을까? 그러니까 대폭발이 더 문제지 않을까? 아, 근데 저쪽 사람들 어떻게 사는 건데? 아니, 나 저쪽 사람들, 저쪽, 저쪽 사람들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 그럼 또가스 하자. 또가스가 더 위험하네. 자, 그 다음에, 아, 만도랑 무조건 죽는 거. 근데 폭탄은 마그 일만 도의 마그마를 분출해야 되는 거잖아. 분출해야지 위험한 거잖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럼 얘가 더 위험하지 않아? 그럼, 아, 깨비물검이랑 고스트. 익사냐? 핥아먹어짐이냐? 어, 익사냐? 핥아먹어짐이냐? 뉴클리어 선에서 다 정리돼. 뉴클리, 뉴클리어가 그렇게 쉽게 쏴지는 거였나요? <laughs> 그렇게 쉽게 쏠 수 있는 거였나요? 아무튼 익사냐 핥아먹여짐이냐. 근데 생명력을 빨아가는 거지. 무조건 죽이는 건 아니잖아. 그치? 무조건 죽이는 건 아니잖아. 근데 얘는 익사야. 그냥 죽는 거야. 깨비물검이지 않을까? 그러면? 얘, 얘지 않을까? 아강. 대폭발이냐? 대폭발이냐? 먹이의 체온을 빼앗아서 죽음이 일어나네. 대폭발이 더 위험하지 않을까? 얘 터지면 반경, 반경으로 팡 터지는 건데 얘는 한 명이잖아. 얘가 더 위험한 거 아니야? 그러면? 총으로 맞춰도 스파크 팡 튀면 펑이잖아. Nuclear 그만.
아, 얘는 어둠 속에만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또 가스. 이게 만, 무조건 만도지. 무조건 만도지. 얘는 사람만 죽이지. 얘는 사람이랑 식물이랑 생물이랑 땅이랑 그 주변이 다 없어져. 서식지가 화산지대라. 여러분, 맨틀, 맨틀이랑 핵 경계가 오천 도예요, 오천 도. 거기가 오천 도예요, 여러분. 여러분, 핵이랑 맨틀 사이가 오천 도야. <laughs> 거기까지 가야지 오천 도라고. <laughs> 거기까지 가야 오천 도인데 지금 지면에 만도가 올라와 있는 게, 만도면 지구 중심부예요, 중심부. <laughs> 만도면 지구 중심부라고. 여러분, 여러분, 외핵이, 외핵이 사천에서 오천 도예요. <laughs> 외핵이 사천에서 오천 도라고. 그래, 태, 태양 표면 온도도 오천오백 도인데, 이거 지면이 만도면 어떡할 건데. <laughs> 나 이거 같아. 얘, 얘 몇, 얘 몇인데? 아, 생각보다 낮네? 아, 십이에 있네. 아, 칼라마네로. 아니, 우리가 다 지금 뉴클리어로 해결해서 그래. 우리가 지금 다 뉴클리어로 해결해서. 총이랑, 지금 총이랑 뉴클리어로 해결해가지고 지금 <laughs> 더 강한 폭력. 아, 진짜 너무 어이가 없네.